자, 이번에는 반비례와 관련된 문제들 모아놓은 팔 번부터 십 번까지 한번 같이 봐요. y가 x에 반비례한대요. 아, 반비례. x 곱하기 y 값이 항상 일정한 관계라고 했죠? 자, 그러면 한 쌍만 나와도 그 일정하다고 하는 값이 얼마인지 알 수 있을 텐데 여기 한 쌍 나와줬네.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y가 팔이었대요. 그렇다면 이 관계에서는 x 곱하기 y 값이 마이너스 십육으로 항상 일정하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그렇다면 관계식은 엑스와이가 마이너스 십육이니까 양변 x로 나누면 y는 x분의 마이너스 십육이라고 하는 관계식을 얻을 수가 있겠죠? 예, 요게 바로 관계식이에요. 개념을 알고 있다면 사실은 연필되지 않고도 바로 나왔을 거예요. 아, 반비례 y는 x분의 a인데 얘 값이 얼마야? 아, 이 팔은 마이너스 십육이네. 이렇게 바로 그냥 개념을 이용해서 풀었었다면 정말 더 좋을 것 같아요. 다음에 두 번째, 이번엔 그래프입니다. 반비례 관계 그래프는 예, 원점을 중심으로 대칭인 쌍곡선 모양의 그래프입니다. 다음수 a 값이 얼마냐? 똑같아요. 어, 이 그래프를 이루고 있는 선은 어마어마하게 많은 점이 모여서 이루어진 것인데 그 점 중에 딱 하나만 좌표를 제대로 알고 있으면 이 a 값, 즉 x 곱하기 y 값이 얼마인지 알 수 있겠죠. 자, 보니까 격자에 딱 붙어있는 점, 요 점이네. 요 점. 음, 또는 어, 여기 요 점. 이것도 격자에 꽉 붙어 있, 아닌가? 어, 여기도 있네. 어, 꽤 많네요. 여기도 있고. 예, 모서리 두 개의 격자가 만나는 점. 이런 점들이 정수좌표를 가지고 있어서 좌표값 알기가 굉장히 쉽죠. 아무 점이나 한 점만 해봐요. 이 점의 x좌표 삼이죠. y좌표 이예요. 자, 어떤 학생이 이 점을 가지고 아, 삼이 육? 어, a가 육이네. 그러면 y는 x분의 육이구나. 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어떤 학생은 나는 이 점 찾았는데 그렇다면 이 점의 x좌표는 이죠. y좌표는 삼이에요. 이 삼. 역시 이, 삼은 육. 그렇죠? 반비례는 곱이 항상 일정하게 유지되는 그래프라고 그랬고 그때 그 a 값이 바로 그 곱한 값이니까 a가 육이다 라고 그냥 어떤 점을 가지고 구해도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십 번. 역시 x분의 a의 그래프가 이런 점이나 이런 점을 지난대요. 뭐 어떤 점을 지나던 어떤 점을 지나던 그 점의 x좌표하고 y좌표를 곱한 값은 다 일정하다고 그랬죠? 반비례니까. 그럼 여기서 두 개 곱해보면 x 곱하기 y는 마이너스 십팔이 나오는데 그건 이 점에서도 똑같아야 된다. 같은 그래프에 있다고 그랬으니까. 그러면 b 곱하기 삼 한 것도 역시 마이너스 십팔이 나와야 되니까 음흠, b는 마이너스 육이겠구나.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말하는 그 a 값은 그 일정하게 유지된다고 하는 곱을 의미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십팔이다 라고 사실 연필 하나도 안 되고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